자, 안녕하세요, 모껭입니다. 오늘 뒷방으로 업데이트 끝나자마자 어, 다이아를 좀 썼는데요. 좀 미친 짓을 좀 <laughs> 했어요. 어, 일단 주요 업데이트 내용 중에 오늘은 영웅 아이템을 제작하는 게 나왔습니다. 여러분, 방어구에 특무대원의 코트와 특무대원의 바지가 나왔어요. 근데 상의를 눌러보면 피해 감소 사와 일반 몬스터 피해 팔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희귀에 일반 몬스터 피해 칠짜리 아이템이 있기 때문에 사실 월등히 좋은 거라고 볼 수는 없어요. 좋긴 좋은 거 맞습니다. 근데 이제 우선순위가 급한 건 아니다. 그럼 바지를 한번 볼게요. 보통은 사람들이 바지를 편인의 바지나 명궁 다리의 보호구를 만들어도 피해 감소만 있지 뭐 특별한 옵션이 없, 없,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이제 특무대원의 바지를 꼭 눌러보면 일반 몬스터 명중 오가 붙어 있어요. 그래서 우선순위는 뭘까요? 그러면 상의일까요? 바지? 당연하죠. 바지죠. 왜냐면 앞에 상의에서는 상충되는 옵션이 없으니까. 근데 바지는 피해 감소만 있던 게 일반 명중까지 붙으니까 무조건 바지부터 만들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테라몬드 백 개는 이벤트를 통해서 주고, 최상급 가죽이나 최상급 천은 여러분들 그냥 노가다 하시면서 천천히 모으시면 무조건 모을 수 있는 재료들이에요. 이제 정예 특무대 방어구 증표가 필요한 건데, 제 인벤토리 지금 살펴보면 코인을 만들었어요. 여기 보시면 정예 특무대 장신구 증표라고 보이죠? 저는 장신구를 강화해서 터치거나 무기를 강화해서 터치면 어, 똑같이 그냥 나오는 건 줄 알았어요. 근데 이제 방어구는 방어구, 장신구는 장신구, 무기는 무기이기 때문에 방어구는 방어구에만 해당이 된다. 지금 그러면 무기랑 방어구랑 장신구는 서로 공용되는 게 아니니까 방어구만 필요한 거예요. 제가 지금 장신구를 두 개를 분해하면서 얻은 거고 좀 놀란 거예요. 어? 장신구와 방어구 무기가 서로 각각 다른 거네? 라는 걸 인식한 겁니다. 그러니까 업데이트 뉴스를 잘 읽어봐야 되는데 잘 읽어보지 않은 거죠. 그냥 여기 뒤에 앞에만, 아, 이거 강화 십 강 터지면 주는구나, 구 강 터지면 주는구나, 팔 강 터지면 주는구나, 어 그럼 악세는 사 강 터지면 주네? 그럼 사 강 만들어서 터트렸는데 알고 보니까 특무대 장신구 증표라고 나와 있네요. 그러면 추후에 장신구가 업데이트 된다라는 거 나올 거니까 지금 당장은 손해지만 어차피 나중에는 제가 또 얻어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주목해야 되는 건 방어구만 보시면 돼요, 여러분. 무기까지 볼 필요도 없어요. 방어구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승자의 방어구 같은 경우는 팔 강이 필요해요. 그죠? 그리고 마물사냥꾼, 야전, 사령관의 망토, 어, 보급품으로 나왔던 아이템은 팔 강, 그리고 조금 중요도 있는 제작 아이템이나 보스 드랍템 같은 경우는 칠 강 이상을 시-, 강화 시도해서 실패했을 경우, 터졌을 경우 나온다는 거고, 칠 강 이상 장비를 분해 시 나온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터져도 나오고 분해도 나오는 거면 분해하는 게 맞나요? 아니죠. 터자, 터트려야 맞는 거죠. 팔 강을 가서 팔 강이 성공되면 조각 증표가 더 많이 나오는 거니까, 왜냐면 지금 아래 보시면 아이템 강화 수치에 따라 지급되는 증표 수량이 상이하다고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만약에 칠 강이 됐을 경우에는 칠 강을 분해해서 사용하지 마시고 그냥 밑자야 본전으로 팔 강을 가세요. 어차피 팔 강을 실패해도 조각이 나오고, 어? 그죠? 그러니까 분해해도, 분해하면 그냥 안전빵으로 가져가는 거고, 칠 강은 칠 강을 했는데 터졌을 경우에도 나오는 거니까, 같은 경우는 조각을 위한 거라면 칠 강에서 분해하지 마시고 그냥 팔 강 도전해서 팔 강이 뜨면 더 많이 주니까 그 영상을 지금 보여드리려고 하, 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며칠 전에 영웅 아이템을 먹었고 아이템을 팔아서 좀 스펙을 올렸어요. 그냥 이거는 그냥 이제 나중에 제 장비, 제가 원래 다 계승자 셋이었잖아요. 그거를 다 만든 거고, 이것도 무기도 팔인데 그냥 칼바람 띄우는 나라 띄우느라 한 일, 이천 다이아 썼습니다. 이만 다이아 그냥 순삭 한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지금 같은 경우 요거 폭군의 투구를 보여드릴 건데, 앞서서 증표를 먹으려면 폭군의 투구, 폭군의 방어구 칠 강 이상이 필요했죠. 저 같은 경우는 여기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보여드릴 건 분해했을 경우에요. 분해했을 경우에는 육 개, 여섯 개를 그냥 주는 거예요. 그죠? 그럼 저는 하나가 필요하잖아요. 그 바지를 만들 수 있는 거예요. 만약에 그냥 분해, 분해를 했을 경우. 근데 이게 팔 강을 가서 만약에 팔 강이 하나라도 뜬다, 팔 강이 하나라도 떠준다, 그러면 세 개를 주는지를 일단 확인해야 됩니다. 칠 강을 강화해서 터졌을 때 일단 세 개가 나오는지, 그리고 만약에 팔 강이 떴을 경우 팔 강이 터지거나 분해됐을 때 몇 개를 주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근데 칠 강에서 둘 다 터질 가능성이 농후하죠. 강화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 오! 팔 떴어! 아, 이러면, 이러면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를 안내해 드릴 수 있을 것 같, 같습니다. 팔 강을 분해하면 어? 세 개 주는데? 뭐지? 팔 강도 세 개고 칠 강도 세 개면, 에? 이거 맞아요? 어? 여기에서 아이템 강화 수치 및 가치에 따라 지급되는 특무대 적용 수-, 수량이 다르다고 나와 있는데 칠 강과 팔 강의 차이는 없는 건가? 에? 뭐야? 이거 맞아요? 칠 강을 갈아도 여섯 개, 팔 강을, 아니, 칠 강을 갈아도 세 개, 팔 강을 갈아도 여섯 개. 이거 맞나요? 적용이 안 된 건가? 어, 저는 아래 설명에 나와 있던 것처럼 여기에서 아이템 강화 수치 및 가치에 따라 지급되는 특무대 적용 수-, 수량이 다르다고 나와 있는데 칠 강과 팔 강의 차이는 없는 건가? 강화 수치 및 가치에 따라 지급되는, 저는 그러면 칠 강과 팔 강은 조각의 수량이 다르다라고 저는 인식을 한 거거든요.
근데 지금 봤을 때는 그런 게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잠시 여기다 멈춰놓고, 어쨌든 영웅 합부인은 시간과 조금의 노력이 들어가면, 그러니까 재료, 짜투리 재료는 사실 노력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그냥 우리가 게임하면서 자연스럽게 얻는 재화로 얻을 수 있는 최상급 정, 천과 가죽은 그냥 우리가 오래 하면 무조건 얻을 수 있는 거고, 오래 한다고 얻을 수 없는 이런 강화 재료 같은 경우는 지금 분해하지 않고 갖고 있을게요. 이거는 정확한 정보가 나와야 제가 가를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 확실한 건 바지는 어, 어, 획득을 했다. 바지는 제가 만들 수 있을 것 같다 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이 영상이 조금 퍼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강화 수치에 따른 어, 증표 조각 세분화되지 않은 걸로 확인이 됐어요, 여러분. 자, 오늘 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앞전에 영웅 아이템을 먹어서 제가 이 컨텐츠를 진행할 수 있었고, 이 정보를 여러분들에게 안내해 드릴 수 있어서 좀 기분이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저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빠이빠이. 다음에 봐.